우리는 공부를 하잖아. 공부를 왜 할까? 기본이야, 이 기본. 인간의 기본이 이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이 기본이라는 건 뭐냐면 남한테 잘못이나 실수나 심하게 얘기하면 범죄나 어떤 그런 것들을 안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거. 그게 기본이야. 기본. 다른 사람한테 피해 안 주고 내가 함께 사는 데서. 근데 우리는 공부라는 걸 하잖아. 공부를 왜 할까? 우리는 기본을 뚫고 올라가서 좀 더 멋진 나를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기본 위에다가. 그래서 공부를 한다고. 공부. 그럼 공부라는 게 어떤 걸까? 내가 먹고 사는 기본에 관한 문제라기보다는 내가 무언가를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내가 공부를 통해서 이런 어떤 활동들이 이루어지면 기본 위에 있는 이것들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오, 좋다, 와, 훌륭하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것들이 뭐가 될까? 돈이 되고 명예가 돼. 어떤 측면에서. 그렇잖아. 니들이 지금 아직 어리단 말이야. 어릴 때는 보통은 이거 기본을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니들이 많이 생각해야 돼. 니들이 많이 배워야 되고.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 갖춰지면서 공부라는 거 니들이 니들 인간으로서의 니들한테만 영향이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니들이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능력을 개발하려고 하는 게 바로 공부란 말이야. 뭔가 연구하는 거. 그러려면 니들이 기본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지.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된다. 음. 그런 측면에서 단순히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이런 시험을 봐야 되고 입시에 필요한 이런 과목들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니들 스스로가 국영수 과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통해서 이거를 다 니들 이 공부 안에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어. 훨씬 더 큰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래야지 너희들이 이런 지식들도 알고 있지만 그거를 적절하게 사람들 사이에서 활용하면서 훨씬 더 가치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의미 있는 존재들로 너희들이 성공, 성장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지. 응? 니들은 다음 다음 주에 미국을 가잖아. 미국을 가면서도 잊지 말아야 될 게, 니들이 그렇다고 멀리 가는 것도 하고 선생님 볼 때는 안 갔으면 좋겠네, 그냥 놀러 가는 거잖아. 응? 뭐 영어를 배워봐야 니들이 뭐 얼마를 배우겠어. 그냥 또 배운다 한들 또 한 두어 달 지나면 다 까먹겠지. 말이라는 게 그렇거든. 근데 이후에 어찌됐건 니들이 무언가 새로운 환경이나 새로운 거를 배우는 데는 분명하게 기본적인 영역이 있고 그걸 뛰어넘는 새로운 어떤 니들 인, 니들 스스로의 능력과 가치를 높일 수 있고 개발할 수 있는, 발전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응? 그런 측면에서 선생님은 오늘 니들이 정말 멋진, 멋진, 완전할 수는 없지만 아주 아름다운 인간으로서의, 인간으로서의 모양이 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쭈글쭈글쭈글하고 여기 이렇게 푹 파이고 막 여기 뭐 깨지고 이러면 안 좋잖아. 니들이 이렇게 원만하게 동그랗게 인간으로서 아주 향기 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너희들한테 미국 가기 전에 꼭 해주고 싶었어. 그게 꼭 공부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니들이 원만할수록 공부도 더 잘 될 것이고, 사람들 만나서 봐봐, 영어를 유창하게 말하는데 영어로 욕만 잘해. 그럼 그 사람이 무슨 가치가 있는 거야? 영어는 잘하는 것 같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하여튼 아, 니들 가는 마당에 그랬으면 좋겠어. 음. 공부를 할 때도 봐봐, 요새 수학 많이 하잖아. 수학을 할 때도 아, 수학 너 하마야? 응? 하마야? 하마 만들어줘? 오늘? 이렇게 찢어줘 <laughs> 이게? 수학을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니들이 수학에 대해서 긍정적인, 긍정적 이미지보다는 부정적 이미지가 많잖아. 현실적으로. 혹! 아, 수학 요새 너무 재밌는데요? 수학 자꾸만 보고 싶은데요? 그런 상황, 상태에 있는 사람 없잖아. 일반적으로 수학은 짜증나. 특히 모곤이한테 영어 분석해봐 하면 어때? 졸려? 극혐이지, 극혐. 극혐. 극혐이 아니야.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런 걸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야. 일차적으로 누구한테 짜증내고 승질내고 이러지 말고, 아, 이게 왜 이럴까? 수학은 왜 이렇고 영어는 왜 이럴까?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봐주고 생각을 하는 것처럼 공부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수학에 대해서, 아, 수학. 아, 이번 파트는 더 어려워. 더 짜증나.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아, 얘는 어떻게 하면 내가 쉽게 또는 좀 친해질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고민들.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생각.
생각의 시간이 필요해. 생각의 시간. 생각의 시간. 그래서 생각의 시간을 위해서 선생님이 뭘 나눠줬어?
이트디.
그래. 시트를 나눠준 거 아니야, 니들한테. 응? 뭔가 생각을 좀 해보라고. 그래서 니들이 주말이 되고 금요일이 되면 평일날 세 시간, 주, 토요일날 네 시간 동안 생각의 시간을 갖고 그 생각을 냅다 막연하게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좀 긍정적인 이미지. 딱 보면 짜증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내가 좀 더 친해져 봐야지. 내가 좀 더 알아봐야지. 그런 약간 긍정적인 느낌의 시간으로 니들을 시간을 보내야 된다고. 알겠냐? 오거나?
네.
선생님이 매주 월요일이 되면 그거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얘기를 하고 그러기도 하지만 니들 스스로가 생각의 시간을 갖게 되면 뭐가 일어날까?
반성.
반성도 반성이지만 하다 보면 뭐가 일어나?
변화?
뭐가 생겨?
생각.
생각을 하다 보면 뭐가 생기냐고.
질
질문이 생기잖아. 진짜 생각을 했다 그러면 질문이 생겨. Question이. 근데 니네 질문 얼마나 해? 니들이 진지하게 니들이 생각의 시간을 갖지 않는다는 증거야. 그게. 그러니까 이번 주말은 이제 다다음 주에 미국 간다고 들떠가지고 그러지 말고 시간 정해가지고 생각의 시간을 꼭 가지라고. 알았냐? 그리고 예전에는 선생님한테도 질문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선생님이 쫓아가서 질문해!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래야 질문하는 게 선생님은 좀 슬퍼. 알았냐? 야, 질문하라고 그러는 선생님들 많지 않아. 질문하면 짜증내는 선생님들이 많지. 얘들 학원 다녀봐서 알잖아. 학원 선생님한테 질문하면 뭐래? 좋아해? 귀찮아해.
귀찮아.
귀찮아해. 왜 귀찮아해 할까? 선생님들도 잘 몰라. 니들 질문한 거에 대해서 대답해주기도 애매하고, 또 잘못 대답해주면 또 애들이 또 에이 선생님이 뭐 이래 막 이러면 선생님들도 더 불편하지. 근데 나는 어때? 항상 질문하라 그러고 내가 질문하면 친절하게 대답해줘. 귀찮아해. 난 질문하면 정말 내가 너무 가슴이 벅차. 누가 질문해주면. 네, 오늘 내 살아가는 얘기는 이 정도 끝.
언제?